가톨릭대학교 중국언어문화학과는 대중국 전문가, 나아가 이십일 세기 동북아시아 및 세계 무대에서 활약할 수 있는 인재를 양성합니다. 중국의 급속한 발전과 변화가 세계적으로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이 시기에 한국과 중국의 교류에 가교가 되어줄 인재가 절실히 요구되고 있습니다. 가톨릭대학교 중국언어문화학과에서는 중국어 능력의 배양과 중국 역사문화 전반에 대한 체계적인 교육을 통해 대중국 전문가, 나아가 이십일 세기 동북아시아 및 세계 무대에서 활약할 수 있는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 교육과정을 다음과 같이 크게 세 트랙으로 운영하고 있어 자신의 관심과 니즈에 맞게 교육과정을 설계할 수 있습니다.
가톨릭대학교 중국언어문화학과는 중국에 대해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환영합니다. 물론 좀 더 일찍부터 중국어를 배웠다면 더 좋았겠지만 뭐 설령 그렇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지금부터 배우면 되니까요. 보다 필요한 것은 새로운 언어와 문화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려는 자세와 노력입니다. 또한 다양성을 수용하는 열린 사고와 객관적이고 비판적인 사고력을 키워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중국인과 중국 문화에 대한 애정이 있어야겠지요.
교과 과정으로는 중국의 문화에 대한 이해를 돕는 중국 문화의 이해, 중급 수준의 중국어 어휘와 구문, 문법 특징을 심화 학습하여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를 위한 다양한 표현을 익히고 활용하며 나아가 고급 중국어를 위한 발판을 마련하는 집중 중국어, 중급 수준의 중국어 청취 이해력과 회화 능력을 배양하는 중급 중국어 회화, 중국 서사문학의 예술성을 음미하고 더 나아가 중국인들의 삶과 문화를 보다 심도 있게 이해하는 중국 소설과 문화, 인문지리를 익힘으로써 졸업 후 해당 지역과 관련된 업무 활동을 하는 데 필요한 배경 지식을 습득하는 중국 지역 문화 특강. 다양한 주제와 유형의 중국어 원문을 정확히 이해하고 이를 자연스러운 한국어로 통역, 번역하는 실전 연습을 통해 고급 중국어 실력을 갖추고 실무 능력을 강화하는 중한 통번역 연습.
중국 현대문학과 대중문화의 상관관계를 고찰하고 나아가 문화현상에 대한 접근을 통해 역사 전통과 대중적 삶의 실제를 이해하는 중국 현대문학과 대중문화가 있습니다.
중국 언어문화학과 졸업생의 진출 범위는 재학생들의 복수전공 범위가 경영, 경제, 미디어 콘텐츠, 회계, 빅데이터, 국제통상, 스토리텔링, 인문경영, 공간 디자인, 소비자 주거 등으로 확대됨에 따라 더욱 다양해졌습니다. 이전에 교직이나 공무원, 연구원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에서 요구하는 금융, 유통, 해운, 무역, 아이티, 여행사, 항공사, 회사의 해외 영업 등 다양한 인재를 배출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특히 유통, 외식업, 무역, 화장품, 엠디 등 전문직 분야로의 진출도 활발합니다. 졸업생들의 보다 구체적인 취업 현황을 알고 싶다면 학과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이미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으리라 생각됩니다만 우선 중국의 대표적인 소설가 위화의 인생과 허삼관 매혈기를 추천합니다. 고난으로 굴곡진 중국의 현대사를 살아간 서민들의 애환을 그린 작품들로 중국 현대사와 중국인들의 삶과 생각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강의 나의 동양고전 독법은 따분할 줄로만 알았던 중국 고전에 대한 새로운 흥미를 불러일으킬 것입니다. 영화로는 실화를 바탕으로 학교 폭력을 소재로 한 소년 시절의 너가 볼만합니다. 중국이 한참 힘들었던 시기가 역설적으로 청소년들에게는 오히려 가장 햇빛이 쏟아졌던 시절이었음을 그린 성장영화 햇빛 쏟아지는 날들도 볼만합니다. 중국 사람들의 삶을 좀 더 알고 싶다면 실화를 바탕으로 한 나는 약신이 아니다 와 다소 엽기적인 로드무비 낙엽 귀근을 추천합니다. 역사물에 관심이 있다면 삼국지에서 가장 핵심적인 사건이었던 적벽대전을 그린 적벽이 볼만합니다. 또 최근 중국 영화의 급속한 성장세를 엿볼 수 있는 에스에프 영화 유랑지구나 애니메이션 나타지 마동강세도 볼만합니다. 요즘 세계적으로 한류의 기세가 만만치 않습니다. 이처럼 한류가 세계로 뻗어나가게 된 원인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역설적으로 우리나라가 작기 때문입니다. 우리끼리만으로는 잘 살 수 없기에 세계로 눈을 돌려야 했고, 그러기 위해 나라라는 울타리 안에 안주한 주변의 다른 나라들과는 달리 세계로 나가 그들과 눈높이를 맞춰야 했습니다. 한류는 그 성공적인 결과물 가운데 하나일 것입니다.
앞으로도 우리는 세계를 대상으로 해야 합니다. 그 가운데서도 우리와 가장 가까운 나라이자 가장 넓은 시장인 중국은 여러분이 관심을 갖기에 충분히 매력적인 나라가 아닐까요? 우리 가톨릭대학교 중국언어문화학과에서 세계를 향해 비상하는 여러분의 꿈을 키우세요.
꿈은 찾고 개성은 지키며 경쟁력을 키워 가능성을 넓히는 나를 찾는 대학. 기쁨과 희망이 있는 대학. 가톨릭대학교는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